엄마 아홉 발. 음. 음. 짱구야! 오늘 날씨 알려줘.
오전 기온은 어제보다 삼 도 높은 십이 도, 오후 기온은 어제와 같은 이십일 도가 되겠습니다.
따뜻하, 따뜻하구만. 그래도 바지 내복은 입어주세요. 슉! 아, 따뜻하다! 고! 어. 무슨 일이야. 목이 되게 귀여운데 왜 나는 이래? 오늘 원데렌즈가 똑 떨어져가지고 안경을 끼고 나갈게요. 눈이 나빠서 콩알만해져요. 이게 제 눈이랍니다. 근데 안경을 쓰면 오잉! 벗으면
오잉.
<laughs> 쓰면 오잉!
오잉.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넷! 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다 하이!
헤이!
담다디다다 담다디다 호!
헤이, 헤이, 헤이.
층간소음 죄송합니다.
선생님!
맛있는 냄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어?
네. 제가 지금 집에 왔는데 저희 집 우편함에 이런 게 와 있는 거예요. 짠! 벌써 한 해가 가고 연말이 되어서 연말 결선을 한다는 거예요. 전국 노래자랑에서. 제가 전국 노래자랑에서 장려상을 탔잖아요. 그래서 예심을 참가하라는 안내문이 이렇게 왔어요. 열심히 또 연습을 해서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 나 아침에 정신없어가지고.
잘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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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야야야. 부담보이.
귀여워.
부담보이 일로 와.
야, 나 손 씻고 올게 언니.
뭐야? 응응.
아, 꿈에서 씻고 올게.
정신없어.
만약에 연말결선이 확정이 됐다.
응. 어.
예심 통과했다. 그럼 옷을 하나 다시 합시다.
어. 아, 당연하지.
어, 그때는 해야 돼.
당연하지.
어, 어.
그땐 사야지.
우리 지금까지 얘기만 한 거 알죠? 아, 오늘 오티니까.
야, 오늘 오티야.
아, 오티지.
언니 오늘 오늘은 오티하고 이따 밥 먹고 곡 그거 노래 보고.
아, 곡 선정하고.
어.
어, 그럼 되지.
알아. 오늘 오티 날이야. 어, 천천히 합시다.
어, 맛있게 먹으면서.
음, 그럼요. 오티 날인데.
응.
우리 뽑힌 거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지.
그치? 그렇지 않아?
저는, 저는 못 갈 줄 알았어요. 그냥 난 진짜 일 차는 어떻게든 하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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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일 차만 어떻게 통과하자.
어, 아, 근데 떨어지면 이제 <laughs> 나 떨어져도 그냥 경험했다지.
어, 재밌지. 응. 응. 신나겠다.
여기 보였어.
그러게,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는데.
응. 그거 같은데. 엄마, 이거 조금만 노래가 더.
응. 그랬어?
그렇지. 손 들어. 오빠 손 들었네. 예인이 손 들어. 됐어?
네. 지각입니다.
이거요?
일어나세요. 건아. 가자. 가자. 그렇지.
예브.
이게 뭐예요?
턱에 든 반지.
<laughs> 근데 이거 바람이 뻥뻥 들어가서 모건이 발꼬락이 추울 것 같아. <laughs> 아쉽다, 그치?
응.
진짜?
아, 귀여워.
음, 조금 날 따뜻해지면 신자.
문이 어디 가는 나야?
오늘?
응.
어린이집 가는 날.
왜?
어?
왜?
원래 모건이는 어린이집을 가야 돼. 귀요미.
응.
모건이 왜 이렇게 귀여워? 응?
엄마 닮은. 엄마.
<laughs> 얼굴 지켜줘.
완료될 때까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주 좋아.
흔들린 우리 다시 만나. 우리 불나비만 불렀어.
답장 나왔어. 됐어, 됐어.
오늘은 연습실을 빌렸어요. 얼마 만에 가는 연습실인가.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어, 오랜만입니다. 내 집 마냥.
어. 일 년 만에 돌아왔다.
우리가 왔습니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아니요, 아니, 춤을 춰 하고 너가 나를 해. 춤을 춰, 내가 줘.
어!
춤을 춰.
춤을 춰. 춤을 춰. 흔들리 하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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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이게 나 이게 이거야 이거. 하! 난 너밖에 모르고. 난 조급해.
어.
조급할 필요가 없는데.
근데 시가 되게 많아.
뜨거운 맘에 마요 디제이 디제이 이 밤에.
오늘 목원이 고문 한글 선생님이 처음 오시는 날입니다. 목원이 어린이집에서 영업당했어요. 그치?
왜준다.
목원이가, 목원이가 장난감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제가 영업당했어요.
여러분, 지금 한글 선생님이 안 온다. 어떡하죠? 방금 오셨나?
확인해봐.
한 번 더 밖에서 확인해볼게.
음.
안 오셨는데, 엄마?
진짜? 그렇지. 기다리자.
오. 여러분 깜짝 놀랐죠? 여러분 깜짝 놀랐죠? 여러분 깜짝 놀랐죠?
네. 오셨다. 오셨어. 들어와.
안녕, 목원이 안녕. 아, 아이고 예뻐라.
안녕하세요.
유치원 잘 갔다 오셨어요?
네.
아, 재밌었어요? 앉아보자. 시계 어떤 소리를 낸대요?
뚝딱.
똑딱똑딱. 그렇지. 째깍째깍 똑딱똑딱 이런 소리 나.
저기 시계 있어요.
그렇지. 저기 시계에서 그런 소리 났지요?
네.
그렇지. 그 다음 또 아빠 어.
무, 목원이 자고 있을 때 시계가 이렇게 돌아가요.
어. 그렇죠. 시계는 계속 움직여요. 계속 일해요. 목원이 자고 있을 때도요.
네.
그지? 어, 맞았어.
오늘 잘했어? 어땠어? 그거에 정신이 팔렸구나.
시계, 소파,
어. 어.
어, 냉장고, 피아노.
어. <laughs> 귀여워. 지금 선생님이 왔다 가셨는데 제가 영업을 <laughs> 당한 건 하지만, 당한 거긴 하지만 목원이가 선생님 오시기 일주일 전부터 계속 한글 선생님 언제 오시냐며 기다렸거든요. 근데 기다린 만큼 되게 좋아하네요. 저희 어렸을 때는 한글 배울 때 기역, 니은 이렇게 먼저 배웠잖아요. 근데 이제는 사물 인지를 먼저 한 다음에 기역, 니은, 한글을 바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꿈원, 내돈내산. 아, 오늘 늦잠을 자가지고 오늘 유치원 입학 설명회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하느라 <laughs> 준비할 건 없어요. 저 준비하느라 마음이 급했네요.
진짜 영어만 하는 거잖아.
아, 갔다 오니까 좀 더 안... 근데 어차피 못 보낼 거 마음이 사거, 서거, 뭐라고 해야 서그라들어서 다행이에요.
음, 음.
사그라들어서. 오늘은 블랙룸입니다. 진짜 좋은 거 한 춤 발견했죠?
뭐?
시계를 표현하는 거야.
아니지?
이렇게.
아, 아.
사실 이거 베낀 거야. 절반 됐어 지금. 오늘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 어제.
오늘 완성해서 가면 돼.
어.
그리고 주말에 연습해보고.
응.
음. 아줌마들 나이값을 못하네. 애 하나 더 낳을 때마다 조리원동기 하나 더.
저 그때 티비로 보고 한 번도 안 봤어요.
왜?
아, 못 보겠어.
왜?
제가 방송을 좀 나가는 게 무서운 게 방송 나오기 직전까지 아, 내가 그 말을 왜 했지?
음.
나 거기서 실수했지? 계속 이것만 떠올라요. 근데 어쨌든 편집을 잘해주시긴 하는데 유퀴즈 끝나고 그게 그 고민이 엄청 길었어요.
음. 그치, 그치. 음, 음.
언니한테 계속 그랬잖아요. 아, 나 말 이상하게 했다고.
음, 음, 음. 아니야, 잘했어.
졸여봐. 아니 진짜 이게 몸에 끼가 있다니까?
이게 막
우리는 막 이렇게 짜낸 춤을 추는데 막 이러잖아요. 막 이렇게 되는데.
갑자기 거기 화면에
오늘 연습 끝! 따다다. 좋았어. 오늘 어디 가는 날이라고요?
어, 네야.
세라. 세라 만나러 가는 날. 벌써 이십오 분이야. 빨리 가. 늦었다 우리. 지각쟁이야. 아, 그랬어? 아, 지금 계속 깜빡거리네. 뭔가 나 눈이 아프니? 간질거려?
왔다, 엄마.
왔다. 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남자, 남자.
맞아.
안녕.
들고 들어가다가
재미, 뭐야, 어디가?
엄마,
어, 하고 와. 세라 바이 하고.
야!
우와! 뭐야?
벨트요?
슈퍼맨이었어? 초점이 안 맞아.
춘장이 안 맞아?
초점.
어?
초점이 뭔 줄 알아?
춘장?
응.
춘장은 뭐야?
모건이 얼굴이 흐리게 보여. 이제 괜찮다.
아무도 안 가나요?
핫.
한번 가가요.
엘리베이터 보이. 박모건이야. <laughs> 근데 한쪽 눈만 계속 깜빡거려요.
아, 어느 쪽이신?
왼쪽이요. 응. <laughs>
언제부터 좀 증상이 있었어요?
처음 한 삼 일? 삼 일 전부터가 좀 되게 심해졌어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가자. 맛있어? 무슨 맛이야, 모건아?
무지개 맛.
무지개 맛이구나. <laughs> 모건아, 너 엔딩 요정이야? <laughs> 최고! 최고!